안녕하세요. 오늘은 컨텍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지금 큰 손실을 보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올해 5월 달에 우주항공청 개청을 통해서 많이 이슈가 됐었고 좋아질 거란 예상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투자하셨을 것 같은데 어마어마하게 손실을 보고 계시죠. 저도 그렇고요. 우주시대에 가장 좀 핫한 해외, 이렇게 외국, 이렇게 우주에서 지구를 본다. 관련된 지상국 관련해 가지고 아시아의 거의 유일한 그런 차별화된 상품을 갖고 계시죠. 우주항공청 개청했습니다. 5월 달에. 그리고 대통령도 가셔서 말씀하셨죠. 열심히 밀어주겠다. 세계 5대 강국으로 만들겠다. 다 좋았습니다. 참 저도 그걸 예상하고 투자했다가 지금 손실을 크게 보고 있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회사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데이터로 실적으로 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시가총액 1395억입니다. 그다음 PBR도 1.24배. PBR 따지면 그렇게 고평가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뒤집어지죠. 최근 3개월 거 보겠습니다. 17,000원 사셨던 분들은 반토막 나 있습니다. 1년 컨텍은 사실 지금 아시겠습니다만 이게 지금 공모된 지가 얼마 안 됩니다. 청약 일정도 보시면 2023 10월 말에 22,500원에 공모돼 가지고 시장에 나왔죠. 그러다 보니 1년으로 눌러도 말씀드린 것처럼 25,000원이 최고 가격입니다. 그 가격에 사셨던 분들은 지금 거의 반의 반토막은 아닙니다만 최소한 한 70% 정도 손실을 보고 계신 거죠. 우주항공청도 개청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살아갈 산업 중에서 우주시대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상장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실적은 아주 처참하게 무너져 있습니다. 최근에 이성희 대표께서 AP위성 인수하셨죠. AP위성 대표께서 이성희 대표님을 좋게 보시고 회사를 그냥 주셨습니다. 제 평가론. 그래서 저는 새우와 고래라 평가를 뭐합니다만 더 작은 회사가 큰 회사를 가져왔기 때문에 좋아질 줄 알았죠. 근데 여전히 주가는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실적도 보면 처참합니다. 당연히 이제 시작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은 좋아질 거라 생각했습니다만 2, 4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늘었습니다. 근데 매출 원가가 매출 대비해서 더 많이 늘었죠. 바꿔 말하면 영업이익이 아니고 영업 손실이 훨씬 커졌습니다. 우리가 평가하기로는 당연히 회사가 성장을 하면 투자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주주들이 돈을 모아서 회사 상장할 때 자금을 모아준 거고, 그러면 사실 상장을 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주주라는 사실 이제 고객이 생긴 거잖아요. 그 주인이라는 분들이 생겼고, 그러면 이런 실적은 좋아져야 된다고 봅니다. 바로 좋아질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처참하게 마이너스 17억 하던 게 마이너스 40억이 됐습니다. 영업 손실로 반기로 따지면 72억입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저 같으면 상장 못합니다. 아니, 할 수가 없죠. 미안해서요. 어떻게 이런 회사를 가지고 실적 상장해서 많은 주주들의 피해를 주는지 전 참 모르겠습니다. 사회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뭐 좀 그렇습니다만 룩셈부르크 학교에 뭐 후원금도 개척하시고 사회적으로 좋은 일 많이 하십니다. 근데 상장 기업입니다. 상장 기업은 중요한 게 주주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주들이, 그 다음에 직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회사가 성장을 해서 국가에 기여하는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근데 지금 실적은 개판인데, 바꿔 말하면 좋은 일만, 이미지만 좋게 쌓고 있습니다. 이건 저는 오너로서 아주 아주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 컨텍이 하는 우주 컨퍼런스, 올 6월 11일 날 개최했었죠. 저도 다녀왔습니다. 그때 한참 더울 때였어요. 굉장히 좀 힘들었죠. 많은 분이 오셨더라고요. 저도 이성희 대표님께서 이런 큰 일을 하셔서 회사도 좋아지고 앞으로 우리나라에 큰 기여하겠다 싶어가지고 더 크게 투자를 했었죠. 뭐 저를 비롯해서 저를 믿고 같이 하셨던 많은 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손실을 보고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상장을 했으면 그 많은 책임이 따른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공모 있을 때 우리 주주들, 그 다음에 같이 들어왔던 기관 투자가들, 그런 분들, 그리고 또 하나 이게 계속 지금 상장하는 과정에서 주주가 바뀌고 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거에 대한 책임은 많이 안 지시면서 이미지만 지금 좋게 하고 있다는 건 이건 오너로서 아주 빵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르겠어요. 직원들은 이번에 처음 공모할 때 우리 사주 배정을 안 했더라고요. 전 이것도 약간 좀 그렇습니다. 대부분 기업들이 상장할 때 우리 사주 배정을 하죠. 왜냐? 자신 있으니까. 내가 공모한 가격보다 올릴 거라는 자신 있기 때문에 대부분 하는데 우리 컨텍은 안 했습니다. 저도 그 안 한 이유는 제가 뭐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 좀 당황스럽습니다. 모든 회사가 하고 있는 그런 절차를 안 했다는 건 뭔가 다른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 좀 아쉽고요. 좀 전망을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게 실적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런 것 때문에 IR 담당하고 통화를 하려고 저번 주에 계속 전화를 시도했습니다. 안 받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뭐 조그만 회사 상장 기업인데 전화를 하면 대표 전화에 대표도 안 받고요. IR 담당 전화도 아예 안 받습니다. 이게 상장 기업인지 참 의심스럽습니다. 이렇게 회사를 운영하는 분이 상장기업 대표고 또 AP성이라는 더 큰 회사의 CEO로 들어갔고, 그걸 통해서 잘 운영할 수 있을지, 잘 회사를 끌고 갈 수 있을지 차마 한 주주 입장에서는 걱정스럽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AP성의 대표님께서 진짜 자기 자식들한테 주지 않고 이성희 대표한테 회사를 물려줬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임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AP성까지 어떨지가 차마 걱정스럽습니다. 저도 투자를 하다 보니 가장 중요한 게 CEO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부족한 CEO가 회사를 잘 경영할 수 있을지, 뭐 더 나쁜 분도 많이 있습니다만, 뭐 제가 투자해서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최근에 나름대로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준비하고 또 많이 만나보고 정보를 접하면서 느낀 건, 보여지는 건 좋은데 실제로 내실이 없더라. 바꿔 말하면 입만 살아있는 사람이 아닌가. 쉽게 말해 보여주는 것만 살아있는 기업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고 나서 컨텍에서 저한테 어떻게 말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사실 당당하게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실적으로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실적에 보여준 만큼 투자하신 주주들한테 충분히 보상할 수 있도록 열심히 움직여 주십시오. 그게 대표로서 가장 해야 될 일이라 보고, 그걸 또 우리 주주들은 또 원하고 있습니다. 소액 주주들이 다른 걸 원하는 거 아닙니다. 최소한 우리가 믿었던 그 방향, 우리가 대표를 보고 느꼈던 그 느낌 그대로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컨텍이 움직이는 건 너무 많이 부족합니다. 주주로서도 그렇습니다만 항공우주라는 이 산업이 생겨서 지금 끌고 가는, 제가 보기엔 뭐 많은 기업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컨텍, AP성은 뭐 이성희 대표님께서 끌고 가고 계시니 좀 거기에 대한 책무라 그럴까요? 좀 채무를, 의무를 다 해주셨으면 합니다. 22,500원 공모해가지고 뭐 이제 겨우 1년 돼갑니다. 이제 너무 처참합니다. 꼭 좀 좋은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좀 만들어 주십시오. 주주분들도 모르겠습니다. 향후에 어떻게 될지. 저는 사실 지금 시가총액 아까 보셨겠습니다만 1395억, 거의 1400억입니다. 뭐 어떤 분에 따라서는 뭐 높다 낮다 할 수 있겠습니다만, 대표만 봐서는 지금 이거 굉장히 고평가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말 드리기가 참 그렇습니다만, 이렇게 뭐 계속 투자를 해라, 뭐 더 해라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 좀 CEO로서는 많이 부족한 분이 끌고 있는 회사다라는 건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이 영상 준비하면서 되게 좀 화가 많이 났습니다. IR 담당 연락 안 된 것도 그랬고, 그리고 명세 상장 기업인데 전화 통화를 한번 못했다는 것도 아쉬웠고, 그리고 또 실적도 처참하고, 너무 보여지는 것만 신경 쓰는 이 CEO 밑에서 직원들이 어떻게 일하고 있을지 궁금도 하고, 제가 오늘 뭐 좀 화가 나서 좀 약간 심한 말 했습니다만, 대표님께서도 꼭 신경 쓰셔서 실적으로, 그 다음에 우리 투자한 주주들한테 꼭 좋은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움직여 주셨으면 합니다. 컨텍을 정리를 하면 첫째는 CEO입니다. 아무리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보여지는 것만큼 데이터가 나올 수 있는 CEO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됐다는 게 한 가지 아쉬웠고, 두 번째는 재무제표입니다. 아무리 미래의 비전이 좋아도 실적이 받쳐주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그걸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미래 비전입니다. 우주항공청, 우주항공산업 좋죠. 근데 실제로 이게 가까운 미래에 있어야 돼. 너무 먼 미래는 우리 주가에 절대 이렇게 좋은 모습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과 이 얘기를 같이 나누고 싶어서 오늘 컨텍을 선정했습니다.
투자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 겁니다. 다만 컨텍을 보면 여러분 느끼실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참조하셔서 좋은 투자 실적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